네, 요즘 고기값 사드시기가 망설여질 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대형마켓들은 고기 상품을 훔쳐가는 절도범 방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일부 마켓들은 도난을 방지하는 특별한 장치까지 부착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그로서리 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소고기와 생선들. 일부 포장에 무엇인가 부착돼 있습니다. 도난을 방지하는 장치입니다. 마켓 매니저는 값비싼 고기와 생선 절도를 줄이기 위해 도난을 방지하는 장치까지 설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센서가 붙어있는 고기나 생선을 계산하지 않고 마켓을 나갈 경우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Yeah, all the time. So if you walk out, it'll ring. It's supposed to ring at least. Yeah, like they'll steal that. They'll steal the shrimp. So <laughs> yeah, they have to put it there otherwise.
한인 마켓에서는 속골이나 안심, 그리고 연어 등 값비싼 고기나 생선 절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3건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구이용 고기가 좀 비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가져가시는 손님들이 좀 계신 것 같고, 그다음에 생선 같은 경우는 연어나 뭐 tuna 같은 뭐 회 종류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좀 고가가 제품들을 좀.
소고기 가격을 5개월 전인 지난해 12월과 비교했을 때 무려 15% 정도 상승했습니다.
한국의 도축업자들, 그 도매업자들이 사재기하는 거죠. 도매업자들이. 모자란 게 아니고 미국 고기가 솔직히 저기 뉴질랜드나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산보다는 미국산이 낫거든요, 고기가.
예. 예. 음.
소비자들은 고기 포장에 절도 방지 장치가 부착돼 있다는 사실에 납득이 간다는 분위기입니다.
구입하는데 그리고 계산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겠지만 마트에다 필요한 부분이라면 당연히 해야겠죠. 네, 1년 전보다 40, 30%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가격이, 파운드당 가격이 보니까. 네.
미국 소고기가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 지역으로 수출 물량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 소고기 가격 상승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